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언니, 여기가 어디야? <laughs> 와.
굉장히 이국적이죠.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골프장은 굉장히 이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골프장이에요.
네, 저희가 그린벨리 골프장에 왔습니다. 네, 그린벨리 골프장은 뭘로 또 유명하다고 세 가지를 저희가 준비해 봤는데요.
있어요. 첫 번째, 진짜 다운타운하고 가까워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편리한 시설을 제, 제공해드릴 수 있는 이점이 있어요.
네, 니마네민하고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라서
Yeah.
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요. 두 번째는
손님들, 어떤 손님들 층을 모시고 와도 절대 요거저 듣지 않는 골프장이라고 생각해요.
네, 정말 무난하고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그런 골프장입니다.
네. 분위기에 압도되고 그리고 골프장이 그렇게 호불호가 갈리지 않기 때문에 무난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골프장은 회원권을 판매해갖고 많은 회원분들이 이용하시는데요.
음흠.
회원권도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비싸지 않은 소멸성 회원권이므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고, 회원들뿐만 아니라 다른 일반 투어객들도 골프 카트를 어, 그냥, 어,
음. 아. 아. 아, 그게 그러면, 오, 강제 조항이 아니군요.
네, 골프 카트가 의무적이 아니라서 그냥 우리가 그때 항동에서처럼 어, 걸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필수조항. 아. 어. 아, 그거 정말 좋네요. 어떤 분들은 골프 치실 때 반드시 내 발로 그냥 걷는 것에, 잔디밭을 걷는 것을 되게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분들 딱 충족되기가 좋은 골프장이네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럼 또 오늘도 저희도 즐겁게 한번 라운드 해보겠습니다.
즐겨볼게요.
네, 가볼게요.
함께 하세요. 벨리는 보니까 계속 직선, 직, 직진해서 나가는 코스라, 그죠? 장타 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좋겠다. 어.
레거시 세계 언니들이 부럽네. 이만큼만 나왔어도 레거시 언니 나이스! <laughs> 만나 말지?
난 근데요, 오늘 언니들이 더 좋아요, 저.
추워요? 막 이러면서 난리를 쳤을 텐데. 언니 오늘 점잖으시네.
난 좋아.
나이스 샷! <laughs> 오케이. 나이스 샷!
그 우드가 원래 안 나가는데 우드가 나갈 때 저는 기분이 제, 굉장히 좋아요.
많이 나왔어. 네, 잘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드 나가는 재미가 있다는데 그냥 그러면은 드라이버도 나보다 나가, 우드도 나보다 나가. <laughs> 나 레슨 받아야 돼.
소소해. 오버하지 마.
<laughs>
저는 우드가 연습을 필수로 해야 되는 지금 과제라.
언니도 스네이크 샷. <laughs>
괜찮아요. 어쨌든 나갔잖아요. 우드 맞기 정말 어렵단 말이에요.
네, 맞아, 맞아.
몇 번이죠? 칠 번.
오케이. 오버야, 너. 너 칠 번 잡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너가 어떤 앤데 칠 번이 얼마나 많이 나갔는데.
언니 내가 어떤 앤데.
칠 번이 잘 나가는 애라고.
<laughs> 어쩔 때 잘 나가는 애야.
칠 번 잘 나가는 너무. 야, 니거 뒤에 있어.
오케이.
됐어!
오버와 나도 오버해. 그 다음에 누가.
기분이 나쁘지 않고 너무 좋아!
<laughs> 맞아.
네, 쌤쌤 합시다.
쌤쌤.
이 비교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점잖고 <laughs> 리액션이 좀 작은 캐디가 전 좋아요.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어.
레거시는 나보다 흥이 너무 많으니까 <laughs>
<laughs> 언니, 언니가 돋보이지 않았지?
아니 흥이 너무 많으니까 제가 막 어쩔 줄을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나는 흥이 많아. 아니, 나는 이렇게 나를 이렇게 이렇게 흥 해줬으면 좋겠어. up 해줬으면 좋겠어.
아, 그러니까 이게 다 취향이 있다니.
언니 뭐 칠 거니?
저요!
십, 십일 번이지 뭐. 피칭.
똥똥!
똥똥 하마다 하.
소소야, 직선이라니까 평평하다니까 잘 넣어. 아, 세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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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니, 저, 저거 없었으면 할 것 같지?
아우, 들어갈 뻔했어. 들어갔어. 저걸 빼놓고 해야 되는 거야, 우리는.
아니야, 첫 홀 난 다음에 빼는 거래.
아하, 또 그런 게 있구나. 에?
응, 룰인가 봐.
아, 잘하셨어요.
백 번이야. 보기야, 뭐야.
그게 못해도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
그래?
너무 기분 나쁘니?
그래도 잘하면 더 기분이 좋아지지 않겠어?
시간이 좀 걸리겠지.
네. 우리가 세 홀 정도 친 다음에 좋아지더라고.
아이고, 또 통계 내셨네. 우리 소소해 또 통계 내셨어.
<laughs> 그래, 세, 이제 한 홀 더 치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I hope so that.
기다려보세요.
아, 여기 어렵습니다. 벙커 아니면 저쪽이 물입니다, 지금. 그 사이를 사이해야 합니다.
아, 진짜? 어. <laughs>
와, 차라리 벙커 쪽에 빠지는 게 낫겠죠?
그렇죠.
네.
언니는 벙커의 여신이잖아. Nice shot. 와, good shot.
으쌰!
나 이제 몸 풀렸어요.
풀렸어요.
<laughs>
เก่งจังเลย
굉장히 어, 아니, 언니, 캐디 언니들도 리액션 나왔어. 아까 리액션 없다고 했는데 리액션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었고 우리가 못 쳤던 거야.
우리가 너무 못해가지고.
우리가 못 쳐서 그랬다. 원래 리액션 있는 사람들이야.
아,
나는 그래도 벙커를 보고 치겠어.
아, 소소이는 뭐 어딜 가도 잘하는데 뭘 그러니?
소소해가 그 드라이버 자세가 참 예뻐요.
다 언니가 예쁘대.
아니, 너 정말 자세가, 어우, 나무는 왜 때리니? 나무 올라갔어? 오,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갔다. 야, 행운의 여신이 소소해와 함께.
내, 내 공은 왜, 왜 제 공은 이렇게 높이 뜨는 걸까요, 항상?
아, 그러니까요.
언니 공은 낮아서 화면에 보이는데 제 공은
여러분들의 지혜를 부탁드립니다. 메시지로 좀 남겨주세요. 아이, 땅을 팠네, 땅을 팠, 땅을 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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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퐁당.
에휴, 에휴.
아, 퐁당.
샌드. 네. 뭐 날 찾는 사람이 저렇게 많나.
그러게 언니 이렇게 오늘따라 카톡이 많이 와? 유명, 언니 드디어 유튜버로 유명해지는 거야? <laughs> 계속 올려대는 그 언니의 카톡 소리.
소소해, 저, 저 장난기 저거.
아, 나는 진짜 비행기 모드로 있는데. <laughs> 나는 항상 사람들한테는 비행기 타요.
소소해.
비행기 모드예요. <laughs>
아, 나 정말. 야, 소소해 씨 지금 장비로 오늘, 야, 투자 많이 합니다. 이제 선글라스 끼시고, 아까 패치 붙이고 바쁘신데.
이게 막 오셔갖고 하나씩 주시고 가시니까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내가 너의 그것을, 어, 내가 너의 그 기질을 예전에 발바닥 공에 집착하는 때부터 알아봤어. 잘해, 소소해. 오케이. Good shot! 벙커 바로 옆에까지 갔어요, 여러분. 소소해 잘한 거예요. 자, 훌륭합니다.
그리고 육 번 채로 처음 언니가 쳐본대요. 저도 그때 육 번 채로 안 쳐봐갖고 했다가 망한 기억이 나는데.
그걸 나한테 지금 권해주는 거니? 아유,
<laughs>
인생의 파트너야?
미안 미안. 아, 그래 예란 법도 있죠. 언니는 잘 친다. 와우. 와우, 잘, 어, 다 나갔어.
느낌이 아주 쫄깃한데?
<laughs> 육 번 채는 쫄깃채로.
어, 쫄깃한데?
<laughs>
어이, 타고 가야겠다.
언니 타고요. 언니는 그린에 했네.
어, 내가 좀 해줄게. 아, 너의 색감이 오늘 너를 한껏 살게 해. 멋져, 아주. 비주얼 보실까요? 패션쇼. Alright, good. Oh my. <laughs>
그 언니 우드 많이 나갔다.
그죠? 오도로, 아니, 저 육 번으로 쳐.
아, 육 번, 육 번으로 섰지? 쫄깃한 채. 완전 좋아. Nice on! 지나갑니다.
내리막이거든요. 잘 치긴 했는데.
좋아, 좋아.
어, 좋다, 좋다.
너무 왼쪽으로 섰네.
저기가 지금 오르막이거든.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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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그렇지. 전략이었지?
그럼.
그렇지. 모든 건 전략이었지.
한두 번, 그치, 한두 번 치는 솜씨가 아니잖아.
우리가 이제 아마추어는 좀 떼야지.
어. 내 공 치는 거야?
아, 어, 나쁘진 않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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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신중했다.
아, 근데 더.
어, 당연하죠? 아, 약해.
아니야, 오케이에 들어오려고 한 거야.
소심했어. <laughs>
<laughs> 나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일부러 친 거야. 오케이 들어가 보려고.
아, 그런 전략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넣었습니다.
언니는 좀 몸이 풀렸나 봐. 많이 나아졌는데?
우리가 안 풀린 게 아니고요.
응.
마음이 잘해야 된다는 압박에 시달렸던 거지.
그래, 언니는 압박에 시달리고 나는 이런 피피엘에 시달리고 <laughs> 이런 피피엘 들어오게 하고 싶어서 막 이렇게 막 지금 용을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애를 쓰고 있습니다. 협찬해 주십시오.
네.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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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on!
온!
나 해설자 같지? Nice on! <laughs>
아유, 못하는 게 없어. 아주 다재다능해.
와, 나이스 샷! 통통통통통. 어, 언니는 진짜
어, 잘 갔다. 간만에.
공
어. 완전 몸통 회전. 넌 잘하고 있어. 솔직히 소소해. 그렇지. 아, 소소야.
왼쪽으로 치라고 했는데.
아찔하다, 아찔해. 아찔하게 멀리 간다. 소소해가 저렇게 자세 잘 잡고 하면 원래 제가 우드 실력이 저래요. 소소해 실력이, 와. 정말 감탄, 감, 감탄을 마지 않는다, 정말.
언니 하던 대로 해. <laughs> 감턴이야, 감턴, 감턴.
감탄을 마지 않는다. 아, 쟤는 지. 오케이. 됐어, go! Go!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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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괜찮아요.
아, 어. 경계 인사.
캐디 언니 즐거워하는 거 봤지? 내가 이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캐디, 우리가 잘 치면 캐디 언니가 리액션이 있어.
그러니까 캐디 언니를 춤추게 하고 싶어, 나.
<laughs>
아, 우리가 잘하면 캐디 언니들이 덩실덩실 춤을 추거든.
그러니까 점잖은 게 아니었네.
빠른, 빠른 시일 내에. 오, 소소해. 만족하지? 만족해야지.
괜찮아요. 어, 저 정도인데 뭐 만족까지는 아니고 그냥 괜찮게 쳤네요.
그죠? 또, 이 거만은 어디다 팔아치우셨나?
네.
어? 아, 겸손은. 아, 많이 잘못 나왔다.
예!
어.
아우! 아, 진짜.
아유, 이게, 아유, 정말.
어휴. <laughs>
아, 속상해. 다 된 밥벌이였는데.
인생.
다 된 밥에 이게 초가, 초, 초친 거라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아, 진짜 안타깝네.
안타깝네요. 그래서 어쩌겠어요. 이런 게 또 나를 공부를 시켜주려고 오는 건데. 자, 우리 소소해 잘할 겁니다. 신중하게. 와, 이 소소해 이거 봐. 너 나하고 지금 같은 격이야.
그렇지.
나는 언니, 언니랑 같은 격이라니. 난 두 번에 들어갔고 언니 네 번에 들어갔어.
너 잘났다. 너 동글다. 아이고. 어. 약간 그런 생각 안 드나? 나 여기 지금 보고 있으니까 잔디나 이런 거 보고 있으면 항동하고 느낌이 똑같거든?
어.
근데 약간 사이즈가 좀 더 커져 있는 항동.
어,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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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업그레이드 된 항동?
나 좀 그런 느낌 받고 있어. 어, 어, 어.
근데 항동에서 우리가 잘 쳤는데.
아, 여기서도 못 치는 건 아니니까 제발 실망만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파파이브 마지막 홀인데 파파이브. 우리는 근데 십 번부터 쳐갖고 이제 일 번 홀로 옮겨갈 거예요.
음, 그럴 거예요. 아, 괜찮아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모든 게 다 받쳐주고 있어요.
네.
재밌습니다.
우리가 오- 하나는 카트를 타고 하나는 저렇게 구루마로 끌고 다니는데, 아, 그걸 한번 연- 보려고 다른 분들 어떻게 걷는지 타는지 보려고 하는데 좀 홀간이 좀 먼 것 같아요.
어.
그죠?
어, 그리고 그 간격이 조금 먼 느낌은 있어요.
어. 어.
확실히 길어요.
어.
이게.
걷는데 운동은 되겠지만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어.
언니는 치기 편하게 돼 있고 내 건 완전 그 모서리에 붙어져 있잖아. 이것도 시합이야?
나 노이로제 걸리겠다, 너 때문에.
<laughs> 나 이번 건 언니, 언니는 벙커를 잘하니까.
벙커를 내가 뭘 잘하냐. 아우, 뭘 잘해.
와, 와! <laughs> 캐디 언니를 춤추게 할 순 없지만 캐디 언니를 신나게 웃게 만들었어.
아우, 나 캐, 캐디어. 와, 진짜 백사장같이 하얗다, 모래. 눈부시다. 오, 잘했다.
예.
캐디 언니 방금 입가에 저기 꼬리가 올라갔어. 잘했어.
그래도 피칭으로 다시 쳐야 돼.
어, 잘했어.
자, 언니의 두 번째 벙커 탈출.
아, 허리 아픈데. 여기 저 양말이라도 벗어서 박세리처럼 한번 해볼까?
아, 박세리가 그랬었어?
그래, 거기 호, 호숫가에서.
그래서 넘겼어? 했어?
그래가지고 유명해진 거잖아.
아, 진짜? 아, 아니, 골프 방송 안 보니까. 근데 언니 포즈는 박세리 포즈네. 어.
알았어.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오버.
잘했다.
양말 안 벗었으니까.
양말을 벗었어야지.
그러니까. 에휴.
어, 비 좀 잡아주세요. 아, 아, 아.
<laughs> 진짜.
박세리가 이렇게 하고 올라왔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와. 아니, 나는 레거시 때보다 더 안 되는 것 같아.
아니, 너.
나 그 이십이 번 언니.
너, 네가, 네가 스스로의 얼굴을 안 맞았는데 너 레거시 때 얼굴 썩어 있었어.
아니야.
아이, 맞대도.
언니만 그래. 나 봐봐. 언니 영상 나오면 봐봐. <laughs>
굉장히 다른, 저희가 앞서 소개드렸던 골프장과 좀 다른 게 한눈에 봐도 이국적인 색감이 확 올-, 드러나죠?
완전 완전
정말 외국에 왔다 와 있구나 하는 느낌이 절로 들죠?
외국에 가서 치고 싶다. 나는 외국에 나가서 치는 게 소원이야.
외국 어디?
음, 아니, 어, 일본이나, 어, 아니면 바닷가가 보이는 말레이시아 뭐 쿠알라룸푸르에 있을까?
아프리카 갈래? 일본? 오. 어, 쿠알라룸푸르에 그렇게 좋은 게 있나?
이런 약간? 우리 가, 가봅시다. <laughs> 남의 꿈을 좀, 좀 존중해 주세요.
짓밟지 마? 아, 나 진짜 얼척이 없구만.
<laughs> 나는 지금 저 해변가에 가 있는데.
어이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일 번 홀이 일 번 홀.
네.
네. 진짜 시원시원하게 칠 수 있는, 진짜, 그죠?
네, 아주 이 거리가 엄청 길어요.
한번 시원시원하게 쳐보세요.
그럴게요.
Wow, nice shot! Good shot!
오, 잘한다.
스타트를 잘 끊었습니다.
싸이 아니지.
어, 언니 잘한다 나왔어. 그러니까 언니, 우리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야, 여긴 더 잘한다. 야, 깬짱러이.
짱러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카트를, 예, 예, 어.
이게 카트를 안 타면은 좀 무리가 돼. 그렇지 않아요? 아, 이 사람이 한결같이 겸손해야 되는구나, 그죠?
그러니까 아니, 누가 어떤 분이 어, 어제 새벽에 쓰셨어. 초심을 잃지 않는, <laughs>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어머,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항상 카트 안 타고 걸어 다니겠습니다.
다시 겸손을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언니 프로처럼.
호스만 저 뒷말이 저 무서운 거야, 저게.
그게 어디야?
아, 안녕.
바이바이. <laughs>
한번 다시 할게, 이따. 말 꺼내야겠어. 네, 감사합니다.
아니 왜 옆으로 쳐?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옆으로 나가는데 일을 어쩌냐고.
나 언니 아까 이렇게 하는 거 멋있던데 나도 이거 한번 해볼래. 이렇게 하면.
그게 뭐야 또 너?
어, 언니, 언니 이러던데?
그게 뭐야?
<laughs> 너무 열심히 잘했어?
내가 그래?
어.
내가 그렇게 해?
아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던데? 그 따라한 거야 지금.
내가 그랬구나.
내가 하면 코미디야? 자기가 하면 프로고?
아니야, 뭐, 아니야, 몰랐네? 진짜?
그렇지. 아, 저건데 바로. 여러분 칭찬해주세요. 소소해 정말 잘하고 있어요. 아, 저도 소소해를 좀 따라서.
나는 왜 이렇게 위로 올라가지?
어?
그게 어디야?
그래, 물에 안 빠지면 됐지. 너 나한테 잘난 척하는 거지? 어? 너 나한테 잘난 척하는 거 같다?
뒤에 안 하시나요? 할라다가 말지.
아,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의식을 못 하고 있었어요.
<laughs> 샷! 언니는 나랑 똑같이 나갔어. 나는 엄마! 엄마 나보다 더 멀리, 멀리 나갔어.
그런데다가 정타로 친 맞지도 않았어요. 저 삐끗하게 옆으로 맞았거든요.
어.
그러니 제가 정타를 치게 되면 얼마나 많이 나갈까요? 그날이 그리워집니다.
<laughs> 그리워져? <laughs> 그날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laughs> 언제 쳐본 사람처럼 얘기해?
또 안 쳐본 거 뭐니? 또 어쩌다 한번 잘 나간 건 있었지. 아, 참. 가자. 오케이긴 한데.
어, 어. 그래도 되게 살살 쳤는데 다 내려갔네?
네.
나도 그렇게 쳐야겠다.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굉장히 요즘 살살 이게 내리막이 좀 심해요.
그러네.
감사합니다. 내리막 많이야. 저봐, 내 말 맞지? 내리막 많이다. 오! 와, 한번 좀 띄워줘.
나이스 샷! 잘 쳤어요. Very good.
아, 진짜 우드 속 시원하게 한번 쳐봤네.
어, 잘했어요.
속이 다 시원하네.
어. <laughs> 오늘 맥주 안 먹어도 되겠네?
어, 아니, 먹고 싶다.
<laughs> 잘했어요.
우드부터 시작해서 오늘, 아, 괜찮습니다.
오늘 마음에 들어. 그린벨리 언니, 언니 오 점 만점에
그린벨리, 어, 그린벨리, 어, 사 점, 사 점 오, 어,
사 점, 와. 사 점 오, 와. 레거시는?
어, 이 점? 죄송해요.
<laughs> 진짜 젖 먹던 힘까지 언니, 빵!
그럴게요.
언니, 백칠십이 센티미터 유력을 보여줘.
아주 나를 다 드러내는구나, 아주 그냥.
빵!
됐어?
Good shot! 잘 갔어요.
네.
네. 또 백칠십이와 뭐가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으, 진상아. 어. 어, 이렇게 잘 칠까?
드라이버만.
땅꼬마한테 지고 말았습니다.
백육십사의 승리! <laughs> 아휴.
오케이, 승리!
나 진짜 이번에 안 넘기면 그린벨리 안 와.
또 시작이다. 저, 저, 저 병기야, 병, 병.
나 그린벨리 안 와. 여기
어우, 좀 악담 좀 그만해. 그래, 가네.
떡살.
와.
원래요? 다시 와야겠다.
와.
<laughs> 그린벨리는 회원이니까.
와야지, 와야지. 어, 다행이다.
<laughs> 와야겠네.
와야지.
삼온.
사모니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아, 어땠어 언니는?
어, 저는 좋았어요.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항동 골프장을 조금 더 넓혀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조금 이게 되게 안정적인데도 불구하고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길이가 좀 긴 것 같아요. 다른 골프장보다.
어,
저는 약간 짧은 거에 승부를 거는 사람인 거를 요번에 알았습니다.
진짜?
<laughs>
새로운 발견이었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오늘 즐겁게 날씨도 좋고 즐겁게 쳤던 것 같아요.
어, 모든 게 다 잘 받쳐줬어요. 그리고, 어, 정말 이 골프장을 여러분께 소개하게 된 건 정말 너무나 다행, 그러니까 반가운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딱 도움이 될 만한 정말 골프장인데 오늘 그 시기가 딱 맞아 떨어져서 이곳에 올 수 있었던 게 아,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은퇴 이민의 첫 걸음, 그리고 이 투어를 오셨을 때 첫 걸음을 그린밸리랑 함께 하시면은 아, 치앙마이가 정말 좋은 골프장이구나, 좋은 곳이구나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다음번에 또 만나 뵐게요.
잘 지내세요.
네, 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